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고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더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면 무죄한 자를 죄로 정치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을 본문으로 누구를 위한 안식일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일에 일어난 사건을 다룹니다. 내일 우리가 보겠지만 같은 안식일 날 또 하나의 사건이 회당에서 벌어지는데 그것은 내일 토요일 새벽기도에서 우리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면 언제나 회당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거기에 주어진 이 두루마리 성경, 스크롤이라고 그러죠. 두루마리 성경을 펼쳐서 성경을 읽고 그 구약 성경을 가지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이런 습관을 쫓아 예수님이 바로 그날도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의 회당으로 가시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버나움의 회당으로 가기 위해서 그 사이에 있는 밀밭을 통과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밀밭을 지나면서 시장기를 느낀 제자들이 밀 이삭을 훑어서 그것을 비벼서 이삭을 입에 넣어서 우물거렸습니다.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혹시 우리 권사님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제 어릴 적 시골에 자랐기 때문에 주변에 보리밭이 많은 가운데 군데군데 밀밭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월 말 유월 초가 되면 밀이 노릇노릇 이렇게 노랗게 익어갑니다. 그러면 그것을 두 가지로 먹는데 하나는 불을 피워서 불에다가 싹 이렇게 구워, 구, 살짝 데치고 구워서 손으로 비벼서 노릇노릇하게 따끈따끈하게 나오는 그 밀알을 먹기도 하지만은 생으로 그냥 훑어서 비벼서 훅 불면 그 껍질이 벗겨지고 그 노랗게 익어가는 밀을 입에 넣기만 하면, 그리고 씹으면 마치 껌처럼 쫀득쫀득한 기억나시죠? 참 그랬던 이 가난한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아마도 비슷한 시기가 아니었는가. 보통 유월 초부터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밀 그 수확, 추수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때는 거의 오월 하순경이 아니었던가를 그냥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밀 이삭을 훑어서 비벼갖고 입에 넣어서 씹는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이 당장 예수님께 시비를 걸옵니다. 당신의 제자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기에 안식일 계명, 십계명의 제사 계명인 안식일 계명을 범한단 말이요 라고 했습니다.
제사 계명에 보면 너희는 바로 육 일 동안은 힘써 너희 일을 하되 제칠 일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너희가 어떤 일도 하지 말고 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은 지금 밀 이삭을 따서 훑어서 그리고 비벼서 그것을 먹었으니 이것은 분명 행위요, 어떠한 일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날이 안식일인데 안식일 계명을 어긴 것이라고 그렇게 비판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바리새인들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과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 계명을 어겼다고 지적할 수 있는가? 그것은 그들이 그 자리에 함께 있었기 때문에 아니, 예수님과 제자들 뒤를 주시하며 따라왔기 때문입니다. 왜 그들이 그 자리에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감시하고 혹여 예수님에게서 뭔가 문제점을 찾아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빌미로 삼기 위하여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은 오히려 그들이 안식일을 어긴 것입니다. 그날은 안식일입니다. 온전히 마음을 하나님께 모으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결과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가 풍성한 은혜로 회복되어 영혼의 안식을 누리는 데 온 힘을 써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 안식일에 예수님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가득하여 예수님의 문제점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끊임없이 쫓아다니는 일을 했던 그들, 얼마나 이율배반적입니까? 자신들이 가지는 안식일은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그 잣대에 보면 그들은 안식일을 범한 것입니다. 이들의 지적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보이신 반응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구약성경 사무엘상에 나오는 다윗의 이야기를 가져와서 논박을 하십니다. 그 옛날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배고픔에 시달릴 때 어떻게 했느냐?
여호와의 전, 곧 당시에는 아직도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서 대제사장, 여기는 이름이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아히멜렉에게 진설병, 제사장들이 먹는 진설병을 요구한 것으로 가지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설병은 한자적인 표현으로 떡을 펼쳐놓은 떡. 왜냐하면 성막에 들어가면 성소에 바로 떡상과 떡을 올려놓는 상과 맞은편에 금등잔대, 그리고 제일 중앙에 바로 금분향단이 놓여 있습니다. 그 떡을 올려놓는 상 위에 바로 발효하지 않은 떡, 갓 구워낸 떡을 두 줄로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떡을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원어적인 의미에서는 임재의 떡, Bread of the Presence라는 그러한 의미로 기록되었는데, 이것을 우리 한자적인 의미로 떡을 쌓아서 펼쳐놓았다라고 해서 진설병이라 그렇게 한자적 의미로 만든 표현입니다. 이 진설병은 성소에 바로 칠 일 단위로 교체됩니다. 안식일이 되면 그 전날 구워놓은, 새롭게 구워놓은 이 떡을 열두 덩이 갖고 와서 진설병 상 위에 한 줄에 여섯 개씩 두 줄로 쌓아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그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앞에 올려놓은 그 떡은 어떻게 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떡이기 때문에 거룩한 떡, 그래서 성분인 것입니다. 오직 이것은 함부로 할 수 없고 오직 구별받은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도록 율법에 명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사울왕에 의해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도망자 신세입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히멜렉 대제사장이 마침 방금 성소에서 교체한 자신들만이 먹을 수 있는 그 떡 열두 덩이가 있는 것을 가지고서 배고픔에 시달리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에게 그렇게 내어줍니다. 바로 다윗이 찾아간 그날 떡이 교체되는 안식일이었던 것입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그 진설병을 일반인 다윗에게 내어주는 것은 안식일 계명을, 아니 율법을 어긴 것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배고픔에 시달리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에 대하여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자신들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그 떡을 기꺼이 내어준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너 오직 이 진설병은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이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 제사장직을 박탈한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문제를 삼지 않았습니까? 왜 영적으로 보면 율법을 어긴 것인데도? 왜냐하면 율법의 본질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바울이 이야기하죠. 모든 율법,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으로, 이 계명으로 율법이 완성된다 했습니다. 사랑은 바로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자, 제사계명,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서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하신 이 안식일 계명은 초점이 어떠한 일도 해서는 안 된다에 맞춰질 수 있을까요? 왜 우리가 안식일 날 정말 쉬면서 자신의 생업을 멈추면서 쉬려고 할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 책임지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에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처지에서도 안식일 날 주님 나의 삶을 미리 다 채워주실 줄로 믿는 믿음으로 하루를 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 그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래 말되 내 문안의 객이나 그리고 남녀 종이나 심지어 가축까지도 아무 일 하지 말고 쉬게 하라. 그 당시 종들은 바로 주인의 소유물로 취급되었기 때문에 쉼없이 기계처럼 끊임없이 일시키고 혹독하게 바로 혹사시키는 것이 당시의 관습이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통하여서 육 일 동안 노동에 시달린 그 핍박받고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 노예들, 종살이하는 사람들도 심지어는 말 못하는 가축들도 하루의 쉼을 통하여 또 재충전을 할 수 있는 바로 하나님 그 사람들에 대한 그 존재에 대한 사랑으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정신을 빼버리고 문자적으로 어떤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너무나 외식적이고 왜곡된 모습을 지금 주님께서 지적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호세아서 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인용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자비고 제사가 아닌 것을 바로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과 긍휼이 빠진 하나님을 내가 말씀을 잘 지켜서 사랑한다는 것, 그렇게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 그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종종 그렇게 말하곤 하죠. 참 저 사람 믿음은 좋은데 사랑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난 주일에도 인용했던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은 바로 믿음은 사랑을 통하여서 비로소 확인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이 없이 그저 뭔가 문제점이 없는가 내가 이것을 잡아서 저 사람을 확 꺾어버리리라. 사랑이 없이 미움이 가득한 것, 그것은 바로 영혼의 참된 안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전히 체험받고 그 받은 사랑에 근거하여 이웃들에 대한 사랑과 긍휼과 배려와 기다려줌과 용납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뭡니까? 내 영혼의 안식을 누린다는 진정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예수 안에서 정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을 회복하고 다른 이들에 대한 긍휼과 자비로서 영혼의 안식을 누림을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안식일 날 벌어진 첫 번째 사건을 다루어 그 속에 담긴 참된 안식의 의미와 율법의 본질이 무엇인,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살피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려야만 우리가 그 넉넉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 대한 긍휼과 사랑과 용납으로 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저희들의 삶 속에 온전히 주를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하루를 믿음으로 쉬는 그러한 안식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하여 주시고, 나만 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돌보며 그들의 안식과 평안에도 관심을 가지는 것이 진정 안식일 계명을 지키는 것임을 바로 깨달아 우리의 삶에 말씀 가운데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